자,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뭡니까? 하나의 다항식을 여러 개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인수분해라고 해요.
인수. 네.
그리고 그 여러 개의 곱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 하나하나를 뭐라고 한다?
인수라고.
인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인수는 약수하고 거의 비슷해요. 알겠습니까?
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합의 꼴로 돼 있는 것을, 됐어요?
네.
곱의 꼴로 고치는 게 뭐라고요?
인수.
인수분해인데, 인수분해 잘 생각해보면 곱의 꼴로 돼 있는 거를 합의 꼴로 어떻게 한 거? 전개한 거. 그거에 뭐다?
반.
역과정이다. 반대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중학교 때도 다 배워봤잖아. 그지?
네.
예. 그래서 인수분해에 뭐 대단한 의미는 없다. 그냥 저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다. 자, 그 다음 인수분해 기본 공식 그거 쭉 나와 있죠. 그죠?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5번까지는 중학교 때 다 배운 거예요. 예, 따로 설명 안 합니다. 그래서 다 할 줄 아니까. 그지?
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추가로 기억해야 될 게 딱 이렇게 5가지가 더 있네요. 지금 보니까. 자, 그 중에 첫 번째, 이거는 이미 우리가 어디서 곱셈 공식에 다 했던 거지.
네.
네.
이거 했던 거 역으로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예. 그 다음 요것도 마찬가지. 지난번에 다 얘기했죠? 이거랑 이거 곱한 게 이렇게 된다라고 했었잖아. 그지?
네.
네.
근데 반대로 얘는 얘네로 인수분해가 된다. 특히 근데 요거는 기억을 여러분들이 좀 잘 해둬야 되는 게, 자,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은 두 가지 형태가 있어. 이렇게 뭐 하는 경우와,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경우와, 이런 꼴이 하나 더 있고, 그 다음에 또 뭐도 있어요.
아. 네.
얘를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으로 바꾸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전, 대립?
음.
다 똑같은 식을 변형하는 방법인데, 하나는 인수분해로, 하나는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으로. 그렇다고 두 개가 엄청 다른 거 아니에요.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요.
음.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고.
네.
인수분해 어떻게 하면 돼?
쌤, 그럼 밑에 거는 인수분해가 아닌 거예요?
그렇죠. 인수분해가 뭐라고 그랬어 방금?
그 곱으로 식의
인수만의 곱으로.
다항식의 곱으로만 표현된 거잖아요.
곱으로.
이게 곱으로만 표현됐어요?
아니요.
아니니까 인수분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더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식인데, 우리가 왜 합과 곱을 이용해서 식의 값을 구할 때 가장 유용한 식이 이런 거기 때문에 얘를 쓰는 것 뿐이야. 알았니?
네.
하지만 인수분해 하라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네.
알겠습니까?
네.
그 두 가지를 구분해서 잘 기억해두고, 그거는 마이너스다도 마찬가지다. 알죠?
네.
네, 이거는 인수분해하는 공식이고, 또 뭐 있어요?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b에 a제곱 플러스 ab에 플러스 b제곱도 있지만 이걸 뭐 하는 공식도 있다?
A 제곱 플러스 변형하는 공식.
변형하는 공식은 a-b의 세제곱 플러스 3ab a-b도 있더라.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필요할 때 쓰는 거예요. 이게 필요할 땐 이걸 꺼내 쓰는 거고 이게 필요할 땐 이걸 꺼내 쓰는 거예요. 말하자면. 알겠죠? 그러니까 하나만 알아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얘도 곱셈 공식에서 지겹게 많이 했던 거죠. 그죠?
네.
어?
네.
근데 얘는 항상 얘랑 조심해야 돼요. 요거랑 헷갈려. 무슨 말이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플러스 c제곱에 2ab, 2bc, 2ca는 뭔데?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와 a제곱 더하기 플러스 b제곱 더하기 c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인수분해는 안 돼요. 대신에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으로 바꿀 수 있다 했죠. 지난번에 다 설명했던 거 2분의 1 괄호 열고 a-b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 더하기 c-a의 제곱으로 변형이 가능하다.
C 마이너스
변형하는 방법은 간단하다. 2분의 1하고 얘네를 전부 두 배 했어. 두 배 하면 이거 두 개 나오지.
네.
두 개, 두 개 다 나오는데 이거 하나랑 여기 2A, 마이너스 2ab랑 요거 하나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네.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또 요거 하나랑 그 다음 마이너스 2bc랑 요거 하나랑 또 이렇게 되겠지.
네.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야. 요거 하나랑 이제 나머지 요거 하나랑 요거 마이너스 2ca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죠. 완전 제곱으로.
네.
예, 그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자, 같은 방식으로 얘도 2분의 1에 a 더하기 b의 제곱 플러스 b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c 더하기 a의 제곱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요게 훨씬 더 많이 쓰인다는 거. 이건 딱히 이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지만 알고는 있어야 된다는 거. 알았니? 구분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자, 요거는 같이 기억을 해두는 게 좋다. 특히 자, 이제 그 밑에 바로 뭐가 나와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라는 식이 원래 뭐를 전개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라는 식을 전개하면 만들어지는 거란 말이야.
네.
근데 여기 뭐가 들어갔니? 야가 들어갔지.
네.
그지?
네.
그러니까 얘를 뭐로 변형할 수 있는 거야?
2분의 2 A
2분의 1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똑같이 방금 했던 여러분들이 요거 A-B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 더하기 C-A의 제곱으로 변형이
네. 마이너스 C 제곱 C 마이너스 A
가능합니다.
가능하다. 이건 인수분해는 아니고 변형이에요. 그냥 인수분해는 그냥 요게 인수분해인 거고.
요거를 이렇게 바꾼 게 인수분해인 거야. 알겠니?
네.
그런데 이거는 특히 이제 좀 난이도가 높은 문제에서 응용이 많이 자주 되는데 얘가 0일 때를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얘가 0일 때. 이렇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가 0일 때 이런 조건이 나온 경우가 있어, 문제에서. 또는 뭐 넘겨서 얘가 3abc랑 같을 때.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게 된다며.
네.
네.
그리고 걔를 또 변형하면 이렇게 된다며.
네.
그럼 둘 중에 하나겠죠. 뭐가 0이거나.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저게 여기거나
그렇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거나.
0이거나
또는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0.
얘가 0인 거잖아.
네.
이게 어떻게 하면 0이 된다 그랬니? 얘도 0이고 얘도 0이고 얘도 0이다.
A랑 B랑 C랑 다 같으면
즉 A, B, C가 모두 같으면 0이 된다.
같다.
음.
됐어?
네.
그래서 또 문제가 이렇게 응용이 돼. 자, 이거를 만족하는 삼각형이 있다. 그러니까 ABC를 세 변의 길이로 하는 삼각형이 있다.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냐?
정삼각형.
그렇죠. 얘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죠.
음.
변의 길이는 양수니까 더해서 어떻게 0이 돼요?
그쵸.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그거는 조건에다가 얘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무조건 이것만 만족하니까 아, 얘는 정삼각형 이렇게 풀 수 있다는 얘기죠.
음.
인수분해 활용 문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수의 계산을 인수분해 이용해서 푸는 것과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얘기한 다음 뭐뭐를 만족하는 삼각형이 있는데 얘는 무슨 삼각형이니?
도형에다가.
라고 묻는 문제가 가장 많이 나와요.
네.
알겠습니까? 예, 교과서에도 잔뜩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요거는 마찬가지로 우리 곱셈 공식에서 했던 거에 여기에요. 역. 기억하셔야 되겠죠? 됐죠?
네.
네. 자, 그래서 자, 먼저 그 첫 번째로 자, 인수분해 기본 공식 적용 방법 공통인수가 있을 때 이건 책에 없는 겁니다. 그냥 선생님이 한 거예요. 자, 인수분해 가장 기본은요, 공통인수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공통인수가 없으면 그때 공식이나 다른 방법들을 사용하는 거지만 그냥 내가 딱 봤는데 아, 이거 이런 공식 쓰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마음이 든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공통인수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라? 공통인수로 묶으라는 얘기예요. 묶고 나서 인수분해하기 훨씬 편한 거예요.
네.
그럼 공통인수가 뭡니까? 공통인수의 뜻이 뭘까요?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인수와 같은 거.
모든 항에
같은
공통적으로
있는 문자.
곱해져 있는
문자 나왔어?
수, 문자, 식 등을 모두 다 우리는 공통인수라고 하는 거예요. 핵심은 곱해져 있다는 것, 그 다음에 모든 항에 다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수도 되고 문자도 되고 식도 된다는 것.
문자도 되고 식도 되고.
자, 1번 봅시다. 항이 몇 개예요?
4의 3.
두 개인데 이거의 공통인수 일단 뭐 있어?
4xy.
4 있고 x도 있고 Y도 있어.
Y.
자, 그걸로 묶으니까 어떻게 돼?
2.
2 플러스 x 이렇게 인수분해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자, 여기는 뭐가 공통적으로?
3x 마이너스 y.
그럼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B 마이너스
됐죠?
네.
네, 그게 통째로 나간 자리 항상 곱하기 1이 남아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 얘는 눈에 안 보여요? 자, 얘를 뭐로 묶어주면? 2로 묶어주면 앞에 식은 2a 플러스 b의 제곱이고 뒤에 식은 플러스 우리가 3으로 묶어주니까 2a 플러스 b가 되죠, 이렇게.
네.
그랬더니 공통인수가 생겼지?
네.
그럼 뭐로 묶어?
2a 플러스
2a 플러스 b로 묶으니까 앞에는 뭐가 남고?
2a
2a 플러스 b가 한번 남고 뒤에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한 거죠. 됐나요?
네.
네. 자, 이제부터 자, 여러분들 책에 나오는 겁니다. 첫 번째, 항이 두 개일 때. 항이 두 개일 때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바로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은 공식으로 하는 방법 설명하는 겁니다.
네.
공식으로 하는 방법. 자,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
합차.
그 다음 합차로 인수분해 되죠? 그 다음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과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이야. 됐지?
네.
걔네들은 다 공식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고, 예, 간단한 예를 밑에 들어놨는데 우리 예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예제 펴보세요. 필수 예제 1번 항이 두 개일 때. 자, 우리 한 사람씩 해보자. 자, 선민이부터 1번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이게 크게 봤을 때 무슨 형태예요?
합차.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합차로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해봐, 불러봐.
2a 마이너스 3b 플러스 4.
자, 잘 봐야 돼, 여기가. 4b제곱이라고 돼 있지?
플러스 2b.
그렇죠. 4b제곱은 2b 전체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플러스 2b. 와, 그 다음.
2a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그래서
2a 마이너스 b.
그 다음.
2a 마이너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민준이 해보자.
네. 3x 마이너스 2 플러스 x 플러스 1.
그 다음.
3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잘했어요. 자, 그래서
4x 마이너스 1 2x 마이너스 3.
그 다음. 예. 자, 성준이 한번. 자, 얘는 뭐의 세제곱이야?
2x.
그 다음에
3y.
따라서
2x 플러스 4y.
그 다음.
4x제곱. 6xy 9y.
됐죠? 됐죠?
네.
예, 여러분들 눈을 같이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승주 4번.
2a.
자, 선생님이 항상 인수분해 가장 기본은 뭐라고 그랬어 아까?
어?
네.
인수분해 가장 먼저 생각할 일.
공통인수.
그렇지. 그러니까 적어도 공통인수가 있는지 먼저 살펴보는 거야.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그걸로 먼저 묶어.
2a
2a로 묶었더니
x세제곱 플러스 8y 세제곱.
그럼 자, 이제 여기 얘를 우리가 x세제곱과 8y 세제곱은 뭐의 세제곱입니까?
2y.
그럼 이제 얘를 방금 우리 썼던 이 공식을 이용해 쓰는 거야.
네.
해봐. 2a 하고 그 다음
X제곱.
아니.
세제곱.
아, 세제곱이야, 쏘리.
X세제곱.
그러니까 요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y
하고 그 다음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4y
두 개 그냥 곱하는 거예요. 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인수분해하면 a 더하기 b와 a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ab.
A 제곱 플러스 A. 아, 마이너스 A.
아, 우리 요거 좀 잘못했다 아까. 도를 틀렸네요. 됐죠? 예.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죠. 예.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이 되고 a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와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제곱이 되지. 자, 그래서 계속 해봐.
마이너스 2xy 플러스 4y제곱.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5번은 그래, 연우 해봐.
X
잠깐만. x 플러스 2의 세제곱이고 1은 그냥 1에 2라고 생각하고 하면 되는 거야.
세제곱.
그리고 똑같이 이 공식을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네.
예, 불러봐.
X 마이너스 X 플러스 2 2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과. 그 다음
X 제곱.
아, 전개할 거야 바로?
네.
해.
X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4x 플러스 4 더하기 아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아니, 더하기 맞아요. 더하기 맞는데 여기서 a는 이거고 여기서 b는 이거야.
네.
그러니까 얘네 둘을 뭐 해야 되는 거야?
더해 곱해야 돼요.
곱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뭐?
플러스 x x 플러스 2 플러스 1
그 다음 마지막에 그렇지. 자, 그래서
x 플러스 1 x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7.
과 됐죠?
네.
네. 그 다음 준혁이.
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이걸 뭐로 보거나 합차로 보거나 아니면
합차.
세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으로 보는 방법 있죠?
네.
네, 뭐로 하고 싶어요?
합차요.
예. 그러면 제곱의 제곱과 B 세제곱의 제곱으로 보면 되지?
A 세제곱 네.
그럼 어떻게 돼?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과. 자, 끝났어?
아니요.
네.
저 3차예요.
예, 이거 해야죠.
그럼요.
예.
A 플러스 B 하고 A 제곱 플러스 A 아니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그다음
A 마이너스 B
와.
그리고 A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
네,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죠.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항이 두 개일 때 주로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자, 채영이. 이것도 차수는 몇 차고요?
2차.
2차고 항이 모두 몇 개?
3개.
크게 3개야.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지? 그럼 이런 거는 반드시 두 개, 두 개로 나눠서 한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는 게 맞아요. 설령 안 된다 하더라도. 알았어?
네.
그러면 나눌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어?
X예요.
X랑 X로 나눌 수밖에 없잖아요.
네.
여기 또 뭐로 나눌 수밖에 없어요?
A 플러스 2 A
A 플러스 1과
A 플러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나온 것들을 더해서 가운데 있는 항과 같아지면 인수분해가 되는 거잖아.
네.
그런데 여기 뭐가 있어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둘 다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더해보세요. 그랬더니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게 나오죠?
네.
네.
그럼 다 된 거예요. 근데 쓸 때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똑같지만 여기가 다를 수도 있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니까 꼭 기억하세요. 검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네.
알겠지? 하지만 식을 쓸 때는 이렇게 하는 거다. 그래서 어떻게 돼? x-a-1과 x-a-2로 인수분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지? 됐어요?
네.
자, 그 다음 승민이 2번. 2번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것도 차수는 2차에 항이 3개잖아요. 그죠?
치환.
그렇지. 치환하는 게 좋아요. 이런 거 복잡하니까. 그리고 공통 부분이 생겼지.
네.
그러니까 치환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x-1을 a로, x 플러스 2를 b로 치환하는 겁니다.
A로 B로.
자, 불러봐.
2a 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b 제곱
자, 그래서
1
1, 2.
1
그래서 3 나오니까
A 플러스 B 2A 플러스
와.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이제 치환했으면 환원해야죠. 원래 상태로 돌려주는 겁니다. 자, 두 개 더하니까.
2x 플러스
자, 이거 두 배 하면 뭐야?
2x 마이너스
그래서 두 개 더하니까.
3x.
자, 그러면 어떻게 써주는 게 좋냐면 단항식 앞에 쓰고 단항식 뒤에 이렇게 써주는 게 깔끔하겠죠, 그죠? 됐지?
네.
네. 자, 이번에는 항이 몇 개일 때?
네 개.
4개일 때. 자, 항이 4개일 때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이 떠올려야 됩니다. 이건 중학교 때도 아마 예, 해본 사람들 많이 해봤을 거야. 자, 봐봐. 자, 항이 4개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자, 선생님 손을 보세요.
네.
예, 두 개 두 개 묶는 게 일반적입니다. 알겠지?
족발.
족발? 그래. 이거 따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두 개 두 개 묶어서 한다는 게 중요한 거야. 두 개 두 개 왜 묶어요? 못 찾으려고.
공통인수.
그렇지. 공통인수 찾으려고.
음.
알았어?
네.
근데 열심히 묶어봤어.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묶어보고 뭐 1, 3, 그 다음에 2, 4로 묶어보고 그 다음에 1, 4, 2, 3으로 묶어보고 했는데도 공통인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어떻게 묶어?
곱셈.
세 개 하나로 묶어.
음.
또는 하나 세 개로 묶어. 그럼 이 묶는 원칙이 뭡니까? 이 묶는 세 개가 완전 제곱이 돼야 돼. 그 다음 나머지 하나도 완전 제곱이 돼야 돼. 그리고 그 사이가 반드시 마이너스가 돼야 돼. 그래서 뭐로 만들어?
합차.
제곱 마이너스 제곱으로 만드는 거야. 알겠니?
네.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자, 그럼 역시 또 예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민준이 1번 어떻게 풀까?
네. 두 개, 두 개로
앞에 두 개 뭐로 묶어?
x 4제곱.
네?
에? 아,
아, 어떻게 묶을 거니? 그냥 얘기해보세요. 어떻게 묶을 거야? 앞에 두 개야? 아니면 뭐?
x 제곱으로 앞에 두 개를
그래, 앞에 두 개 묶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x 제곱 플러스 z 제곱
그 다음 뒤에는 뭐로 묶어?
마이너스 y 제곱 y 제곱 플러스 z 제곱.
자, 문제가 생겼네요.
그러네요.
예, 공통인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이렇게 묶으면 안 되는 거네. 그럼 어떻게 묶을까요?
음,
X 4제곱
X 4제곱하고
Y Y 제곱.
마이너스 Y
y 4제곱을 묶는 게 낫겠죠, 그죠?
네.
그래서 x 4제곱과 마이너스 y 4제곱을 묶어주고 얘네 둘은 뭐로 묶으면?
Z제곱.
Z 제곱.
Z제곱으로 묶으면
x 제곱 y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 제곱.
Y제곱.
이렇게 보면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얘가 뭐가 가능해?
합차.
합차로. 즉 x제곱 플러스 y제곱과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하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중간 과정에서 인수분해를 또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럼 어쨌든 뭐가 생겼으니까 그거 앞으로 꺼내야지.
공통인수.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y제곱하고 남는 거 써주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z제곱.
Z제곱.
끝났나요?
네.
니요?
에? 아니요, 합쳐.
인수분해는 하다 말면은 틀려요. 무조건. 끝까지 해야 돼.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될 때까지. 그래서 x 플러스 y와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반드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자, 이게 1번. 자, 이번에 성준이 2번 해보자. 얘 어떻게 묶어요?
형준아 창작했니?
뭐야? 자, 어떻게 해요 이거?
세 개.
A 마이너스
한 번에 하지 말고요. 어떻게 묶냐고요, 뭐를. 뭐뭐뭐 묶으면 돼요.
A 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4B 제곱.
그래. 그리고 마이너스 c제곱 묶으면 되겠지, 그지?
네.
이거는 두 개씩 묶어도 공통인수가 안 나오는 경우죠.
네.
그래서 얘가 뭐가 되고 a-2b의
제곱.
제곱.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c제곱 되니까 이제 합차 이용해서 a-2b 플러스 c와 a-2b 마이너스 c로 인수분해가 되네.
합차. A제곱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됐나?
네.
네.
자, 승주 세 번째.
B
쟤는 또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x제곱 2xy랑 마이너스 y제곱
네. 네, 이렇게 하고 또
플러스 z.
아까는 몇 개? 세 개 하나. 알았어?
네.
이번에는 한 개, 세 개.
한 개
그 다음 얘네를 어떻게 해줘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묶어줘야 완전 제곱을 만들 수 있겠죠. 됐니?
네.
그래서 x제곱에 마이너스 2xy에 플러스 y제곱이 되고, 따라서 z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되면서, 자, 식을 z 플러스 x 마이너스 y z 마이너스 x 플러스 y로 이렇게 쓸 수 있죠. 얘는 어떻게 하면 돼?
3x의 세제곱
예.
마이너스.
이렇게.
네. 그리고 3 곱하기 3x 괄호치고 x, 아, 괄호치고 제곱, 그리고 3x 마이너스 1 곱하기 1하고 마이너스 1인가?
그리고
됐어요?
아, 네. 그럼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저 3x 마이너스 1 네. 세제곱.
예, 공식으로 한 거죠 지금?
네.
예, 맞아요. 잘했어요. 공식으로 해도 돼요 이렇게. 근데 이제 얘는 공식으로 안 하고도 인수분해도 가능해요. 그냥 직접 인수분해 할 수 있다고요. 공식으로 안 하고도. 어쨌든 항이 4개 있으면 기본적인 방법이 뭐라고 그랬어?
두 개씩
두 개씩 묶는다 그랬잖아요. 그럼 얘네도 두 개씩 한번 묶어보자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묶을 거냐면 3x 세제곱과
1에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을 묶어주고요. 그 다음에 얘네 둘을
9x
마이너스 9x로 묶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3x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1. 네.
그 다음에 얘네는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인수분해 할 수 있잖아요.
합쳐. 아, 네.
이걸 공식으로 인수분해 공식을 써도 돼. 알았어?
네.
하지만 뭐 공식 안 쓰고 할 거예요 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으로 바꿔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3x 마이너스 1에 세제곱.
1에 세제곱 그 다음 플러스 3 요거 요거 곱하니까 얼마야?
4 9x.
9.
그 다음 괄호 열고
3x 마이너스 1.
3x 마이너스 1, 그 다음 또 마이너스 9x 3x 마이너스 1이 되지?
네.
네.
그랬더니 얘가 지워지면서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죠, 이렇게.
아, 간단하네.
예. 됐어?